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4장 1절로 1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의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예수께 아뢰니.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 분봉왕인 헤롯은 침례 요한을 죽이고 있습니다.
외적으로는 왕이었지만, 그래서 맘만 먹으면 누구든지 죽일 수 있었지만, 부와 명예와 권력이 있었지만 영적으로는 여전히 육신의 사람이었던 헤롯. 이 헤롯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부인할 수 없는 명확한 육신의 사람의 특징을 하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사람의 특징, 그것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였죠. 그리고 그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면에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앞에서의 옳고 그름에 대한 근본적인 두려움이 그의 심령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 헤롯은 왕이었지만 치명적인 윤리적 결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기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한 거죠. 이 결혼에 대해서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신랄하게 꾸짖는 요한, 그가 미웠을 것이고 죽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를 죽이지 못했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요한을 죽이고 싶었지만 죽이지 못한 거죠. 왜요? 백성을 무서워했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한 일은 또 있었습니다. 헤롯의 아내가 된 헤로디아는 이 요한이 원수 같았겠죠. 그래서 그 딸이 잔치 때 춘 춤으로 원하는 것을 허락받았을 때 그의 원수인 요한의 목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헤롯은 요한의 목을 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되죠. 9절에 보시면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하고, 무엇이든지 주겠다고 한 자신의 맹세를 들은 사람들 때문에, 결국 사람들 앞에서의 자신의 체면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결국 그는 요한의 목을 치는 치명적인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에 요한을 죽이고 싶었지만 죽이지 못한 것도 결국 백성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잔치 때에 요한을 살리고 싶었지만 살리지 못한 것도 주변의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죠. 헤롯은 두려움의 사람이었습니다. 어떠한 결정을 할 때 그 결정의 동기가 두려움이었습니다. 육신의 사람의 사인이죠. 죄 가운데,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사람 가운데 드러나는 명백한 육신의 증거인 것입니다. 계시록 21장에 보시면 둘째 사망에 들어갈 사람들의 리스트가 쭉 나오는데 그 첫 번째 항목이 바로 두려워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쭉 나오고, 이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게 될 것이라. 그리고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헤롯은 왕의 권세가 있었지만 그가 어떤 결정을 할 때 그 숨은 동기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 말까 하는 동기가 두려움이었죠. 그 결과 매우 일관성이 없는 결정을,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요한을 죽이고 싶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를 살리고 싶어 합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마치 아벨을 죽인 가인의 심적 상태와 같습니다. 그는 동생을 죽인 후에 정처 없이 그저 떠돌았습니다. 두려웠기 때문이죠. 이곳저곳을 기웃거린 가인의 마음을 지배한 것은 살인 후에, 하나님과 멀어진 후에 그 심령을 지배했던 두려움이었습니다. 헤롯의 두려움, 왔다 갔다 하는 일관성 없음, 가인의 두려움, 그로 인해 이곳저곳 기웃거리는 모습들, 이 모습들과 이 생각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내재적인 두려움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결정을 하고 행동을 했던 자신의 양심은 자신의 행동을 책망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옳지 않음을 그들의 양심 안에서 스스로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에게는 의로움이 없음을 그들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환경을 두려워하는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서 떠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악인에게는 안식이 없습니다. 늘 두렵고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그리고 어떤 결정을 할 때 그 동기가 두려움인 거죠. 요한은 달랐습니다. 그는 사자같이 담대했습니다. 여러분, 헤롯 왕의 결혼을 비판하는 일은 생명을 거는 담대함이 필요했습니다. 왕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요한은 지적했습니다. 4절에 보시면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그에게 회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타협에 대한 유혹이 있었겠죠. 그러나 그는 일관성 있게 비판했고 그로 인해 결국 순교했습니다. 헤롯의 결정의 동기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요한의 결정의 동기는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할 때 그 결정의 숨은 동기가 두려움 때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 때문입니까? 내가 이것을 하면 또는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 때문에 결정하나요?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인가? 그것 때문에 결정하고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만일 사람을 두려워함으로 결정하면요, 여러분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늘 끌려다니는 거죠. 일관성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이 말하고 저기선 저 말하고, 분위기가 이쪽이면 이렇게 말하고 분위기가 저쪽이면 저렇게 말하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이 중요하면 비록 외면을 당하고 왕따를 당해도 옳은 말을 하고 옳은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때로 요한처럼 사회적 매장을 당해도 그는 끝까지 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해야 한다고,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고 그렇게 살면서 외칠 수 있습니다. 소수의 길이죠. 외로운 길인 것입니다. 요한은 그 칼을 맞으면서 얼마나 외롭고 허무했을까요? 저 상황에서 오직 침례 요한만이 옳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인 이야기를 하면 공적으로 비판받는 오늘날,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인 것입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하면 왕따를 당하는 시대에 사는 크리스찬들에게 요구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전도하면 아니 당신은 왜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라는 그런 옹졸한 사상에 찌든 불쌍한 인생 아니냐라고 비판받는 21세기 성도에게 필요한 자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헤롯처럼 사람을 두려워하면 평생을 가도 전도 한번 못할 수 있습니다. 동성애를 인정하는 분위기에서 동성애가 죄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다수의 악이 지배할 때 침묵하는 것은 악에 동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요한이 필요한 것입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비록 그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서 악을 악으로 선을 선으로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용기는 어디서 오죠? 영원토록 변치 않는 절대 기준을 가지고 계신 심판자 하나님에 대한 신앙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요한에게는 이 하나님이 실제셨고 그 하나님 앞에 살았기 때문에 서슬퍼런 위협에도 담대히 의의 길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요한은 실패한 사역자처럼 묘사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춤 때문에 처참히 죽은 사역자에 불과한 것처럼 보입니다. 네, 과연 그가 실패한 사람인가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그렇겠죠. 그러나 그는 오늘 죽음으로, 옳은 길을 걷다가 죽음으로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별이 되었습니다.
불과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당시에 이긴 것처럼 보였던 헤롯은 탐욕스러운 왕으로 우리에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요한은요, 그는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로 우리가 다 좋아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헤롯을 지배하는 생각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 앞에서의 옳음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하나님의 유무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헤롯은 두려움이 그의 삶을 지배하고 중요한 결정의 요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요한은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움이 그의 삶의 결정 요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헤롯이 이긴 것처럼 보였지만 일시적인 승리였습니다. 영원 안에서의 승리자는 침례 요한이었습니다. 오늘도 삶의 작은 부분에서 하나님 신앙을 가지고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을 순종함으로 영원한 나라에서 별이 되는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들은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어떤 결정의 순간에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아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인가, 옳은 길인가, 그것이 선택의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지 않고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는 그런 믿음의 선택, 믿음의 순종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코로나 사태 진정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고통 중에 있는 환자, 가족들, 의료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수 있도록, 또 백신 접종이 한참 진행 중인데 하루빨리 효과적으로 접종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집단 면역을 형성하고 일상생활로 빨리 돌아갈 수 있도록, 또 육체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눌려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코로나 사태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와 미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미국 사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안에서 온전한 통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섬겼던 그 모습 그대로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온라인 시대를 살게 되었는데 우리 교회가 복음 안에서 바르게 세상의 메시지를 증거할 수 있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또 3시리즈와 여성사역 여러 가지 진행되어지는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또 우리 주변의 몸과 마음이 아픈 분들 기억하면서 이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임할 수 있도록 이들을 마음에 품고 우리 한마음으로 교회와 성도들과 미국 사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주기도문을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